자, 789번이야. 슈퍼맨의 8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S와 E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들어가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물어보지. 자, 무슨 문제야? 뭐뭐 사이에, 뭐뭐 사이에 뭐뭐가 오도록 하는 이 얘기지. 주로 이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박스 만들기, 박스 만들기. 됐어? 지금 뭐 양쪽 경계를 만들어서 그 박스 안 내용물을 넣는다라는 거지. 됐어? 자, 첫 번째 뭐 경계 정하기, 경계 만들기지. 경계 만들기. 뭐뭐 사이에 뭐뭐가 오도록 하는 경계를 만들어서 그 사이에 들어갈 대상들을 대상 마치 넣기, 내용물 구성하기지. 대상을 넣어서 하나의 박스를 만드는 거야. 얘네 세트로 뭐 하나의 박스가 만들어지거든. 그럼 박스째로 뭐 하는 거야? 한 대상 취급하는 거야. 한 대상, 한 대상 취급. 그 다음 뭐 배열하면 되지. 배열. 돼. 자, 옆에 있는 예로 한번 볼게. 7, 89번이야. 슈퍼맨의 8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해. 그럼 S하고 E 사이에 두 개 문자가 들어가야 된대. 그러면 S하고 E 말고 맞지? 나머지 6개의 문자 맞지? U, P, R, M, A, N 뭐 이거 6개가 있는 거지. 여기 두 개. 자, 일단 첫 번째 뭐 한다고? 박스부터 만들자고. 박스부터 만들려면 박스의 경계부터 만들어야 돼. S하고 E도 가능하지만 E하고 S도 가능하지. 따라서 2 곱하기로 시작하겠지. 자, 그리고 이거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들어간대. 두 개의 문자 맞지? 이 6개 중에서 맞지? 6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 나열하는 6P2가 들어가면 맞지? 이 6개 중에 적당한 두 개를 뽑아서 여기 나열이 되겠지. UR 그다음 RU가 가능해서 P로 들어가는 거고. 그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의 박스가 만들어진다고. 맞지? 즉 4개의 문자를 통해서 하나의 박스가 만들어지고 그다음 뭐 P, M, A, N 얘네가 남지. 그러면 총 문자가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남지. 그래서 다섯 개를 배열한 5팩을 해버리면 된다고. 그래서 자, 이 두 개는 뭐라고? 양 경계값이야, 경계. 그 다음에 6P라고 하는 건 내용물. 이 내용물까지 되면 이걸 통해서 뭐? 박스가 만들어진다고, 박스. 이 박스를 통해서 박스를 뭐자? 한 대상 취급하는 거야. 한 대상. 그치? 한 대상 취급하고 그 다음에 한 대상 취급해서 전체를 나머지를 뭐 배열하면 된다라는 거. 맞지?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. 됐지? 따라서 이제 계산해 보면 2 곱하기 6P는 6 곱하기 5잖아. 그 다음 5팩은 120이지. 맞지? 6, 5, 30, 30이다. 60이네. 60 곱하기 120은 00에 2, 62, 7, 7200이겠네. 됐나? 됐지? 끝.